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십이월 십일일 목요일 아침 매일 성경 묵상 함께 나누겠습니다. 오늘은 시편 백사십 편으로 넘어와서 일 절에서 구 절 십삼 절까지 말씀인데요. 제가 앞부분을 읽겠습니다. 여호와여, 악인에게서 나를 건지시며 포악한 자에게서 나를 보존하소서. 그들이 마음속으로 악을 꾀하고 싸우기 위하여 매일 모이며 뱀같이 그 혀를 날카롭게 하니 그 입술 아래에는 독사의 독이 있도다. 아멘. 한 구절 더 있습니다. 끝절입니다. 십삼 절입니다. 진실로 의인들이 주의 이름에 감사하며 정직한 자들이 주의 앞에 살리이다. 아멘. 오늘 본문의 내용을 중심으로 악인의 몰락, 의인의 승리, 악인의 몰락, 의인의 승리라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 증거하겠습니다. 어, 우리가 어떤 운동 경기나 특별히 마라톤 같은 경기는 첫 출발도 중요하지만 어, 마지막 피니시 라인, 마지막이 굉장히 중요하죠. 그래서 첫 스타트에서 일 등으로 달리더라도 중간에 페이스 조절을 못해서 중간에 낙오하거나 또는 아주 뒤처져서 들어오는 경우도 있고, 계속 자기 페이스를 잘 유지해서 끝까지 달려가서 어, 승리하는 자도 있습니다. 우리 인생을 마라톤에 비유할 때가 많은데요. 저와 여러분의 인생이 하나님이 주어진 이 땅의 시간이 얼마인지는 몰라도 태어나서 하나님 부르심까지 그 짧으면 짧고 길면 긴 그 세월을 우리는 달려가야 합니다. 근데 그 결과에 대한 그 승리는 우리가 선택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택하심을 따라 우리가 계속 하나님을 의지해서 살아갈 때 그 끝이 승리로 끝난다고 오늘 본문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출발도 중요하고 과정도 중요하지만 마지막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오늘 결론적으로 말하자면 악인의 마지막은 몰락입니다. 몰락. 악인이란 것은 하나님을 대적하고 하나님을 믿는 자들을 괴롭히고 해방하고 방해놓던 그런 세상의 문화를 따라 살던, 또 사단의 앞잡이가 되어 살아가던 사람들은 전부 그 끝이 몰락과 멸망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의인, 즉 하나님의 편에 서서 그 말씀을 쫓아서 또 순종하며 살았던 사람들, 하나님을 의지해 살았던 사람들의 끝은 승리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게 굉장히 다윗이 중요한 고백을 오늘 하고 있습니다. 자기는 늘 악인의 위협으로부터 벗어나지 못했었다고 이야기합니다. 일 절에서 오 절 사이에서 아까 읽어드린 대로 일 절에도 여호와여 악인에게서 나를 건지라, 포악한 자에게서 나를 보존해달라. 이 절에도 그들의 마음속은 악을 꾀하고 늘 악한 생각을 매일매일 한다는 거예요. 싸우기 위하여 매일 모인다는 거예요.
그래서 아주 이게 뭐 요즘 말로 하면 이 조직폭력배들처럼 그들의 모임 목적은 그 자기들의 위력을 과시해서 어 자기들이 땀 흘려 일하지 않고 또 남에게서 빼앗아서 합법적인 방법인 것처럼 하면서 사실은 뒤에서 어 수탈해가는 자들이죠. 그들은 늘 악을 꾀하는 거예요. 어떤 방식으로 돈을 더 벌고 자기들이 그냥 어 세를 늘리며 평안을 할까, 이런 것처럼 악인들은 늘 싸우기 위해 모인다는 거예요. 그, 그들의 혀 밑에는 뱀처럼 독사의 독이 있어서 그들의 말을 한번 듣고 나면 영원히 지워지지 않는 가슴의 상처로 남을 때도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악한 자의 말은 의인들의 마음을 베는 칼과 같습니다. 그래서 우리도 남에게 마찬가지죠. 우리가 독한 말, 욕, 악한 말, 뭐 저주 이런 것들을 잘못 이야기하면 상대는 평생토록 그 말과 또 그 여훈이 남아서 그 사람에 대한 이미지를 갖게 되죠. 그래서 말이란 것은 독이 될 수도 있고 살리는 생명의 샘이 될 수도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계속해서 사 절에도 여호와여 나를 지키사 악인의 손에 빠지지 않게 하시며 나를 보존하사. 아까 계속 똑같은 것이 반복되죠. 나를 건지시고 보존하고, 오늘 방금도 나를 보존하사 포악한 자에게서 벗어나게 하소서. 그들은 나의 걸음을 밀치려 하나이다. 교만한 자가 나를 해하려고 올무와 줄을 놓으며 길 곁에 그물을 치며 함정을 두었나이다. 다윗의 인생의 이 고백인데요. 다윗은 늘 올무를 놀려 하고 또 줄을 쳐서 걸려서 넘어지게 하고 그물을 쳐서 또 함정을 빠지게 하려고 했던 것입니다. 그가 왕이 되기까지 사울의 그 추적과 핍박이 있었고, 왕이 되고 나서도 또 아들의 반역이 있었고, 이, 이 다윗의 일생을 지금 노래하는 건데, 그는 굉장히 예, 주님의 길을 걸으려고 했지만 악인의 위협과 함정이 늘 도사리고 있는데 거기서 자기를 보존하고 구원해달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인생에 가면, 인생을 살아가면서 생명을 보존할 수 있는 방법은 사실은 하나님께 의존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우리의 생명을 보존할 수가 없어요. 태어날 때부터 우리는 우리의 의지나 능력이나 경험으로 태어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부여하신 예, 하늘의 신령한 생명으로부터 우리가 시작되었기 때문에 살아가는 것도 또 하늘나라로 가는 것도 이 모든 과정에 하나님의 개입 없이 한 사람도 일 초도 숨을 쉬며 살아갈 수가 없는 존재가 사실은 인간이라는 것이죠. 그러면서 구원의 능력이신 하나님을 찬양하는 게 육 절에서 팔 절까지 나옵니다. 육 절입니다. 내가 여호와께 말하기를 주는 나의 하나님이시니 여호와여 나의 간구하는 소리에 귀를 기울이소서 하였나이다. 내 구원의 능력이신 주 여호와여 전쟁의 날에 주께서 내 머리를 가려 주셨나이다.
내 구원의 능력이신 하나님. 이 고백이 저와 여러분의 고백이 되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어떤 일이든 어떤 상황에서든 나의 구원의 능력이 하나님이시라면 전쟁의 날에 우리의 머리를 가려주신다. 생명을 전쟁이 일어나도 또 내가 앞장서서 나가야 될 일에도 하나님께서 우리의 머리를 가려서 수치를 당하지 않게 하시겠다는 그런 약속의 말씀을 붙들고 기도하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의 구원의 능력은 하나님께로부터 시작된 것입니다. 여러분, 일생 이 고백을 가져야 돼요. 내 구원의 능력, 내 생명의 능력은 하나님께로부터 왔다. 이렇게 고백하는 우리들이 되기를 바랍니다. 계속해서 결국은 악인은 몰락할 것이고 의인은 승리할 것을 노래하고 있습니다. 구 절로 가보면요. 나를 에워싸는 자들이 그들의 머리를 들 때 그들의 입술에 재난이 그들을 덮게 하소서. 뜨거운 숯불이 그들 위에 떨어지게 하시며 불 가운데 깊은 웅덩이에 그들로 하여금 빠져 다시 일어나지 못하게 하소서. 아, 악담하는 자는 세상에 굳게 서지 못하며 포악한 자는 재앙이 따라서 패망하게 하리이다. 어, 거의 저주에 가깝게 악인을 지금 예, 몰락할 것이라고 다윗은 노래하고 있습니다. 왜냐? 하나님의 공의는 살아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사랑은 무한하시지만 이 죄에 대한 하나님의 공의, 공의로운 심판은 정말로 이 무서운 것이죠. 그래서 불 가운데 웅덩이에 또 포악하는 자는 재앙이 그들을 계속 따라다니면서 결국은 패망하게 해달라고 간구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원수 갚는데 우리가 나서면 안 돼요. 성경의 원리는 하나님께 맡기면 하나님이 그 머리, 원수의 머리에 숯불을 쌓는다. 여러분, 머리 위에 숯불이 놓이면 얼마나 뜨겁겠습니까? 그래서 그들은 머리 위에 숯불이 놓인 줄도 모르고 하다 어느 날 숯불이 딱 자기 머리에 떨어지면 한순간에 몰락하고 자취를 감춰버려요. 세상에 그 사람을 기억하는 사람이 없어지게 됩니다. 근데 결론적으로 의인은 승리한다고 말하지요. 십이 절 십삼 절입니다. 내가 알거니와 여호와는 고난당하는 자를 변호해 주시며 궁핍한 자에게 정의를 베푸시리이다. 진실로 의인들이 주의 이름에 감사하며 정직한 자들이 주의 앞에 살리이다. 아주 악인들과 대조되죠. 악인들은 패망이 따라다니고 의인들에게는 결국은 주의 앞에 살게 되고 또 의인들은 주의 이름에 감사하며 하나님을 높여드리게 되는 승리의 노래를 부르게 됩니다. 그래서 잠시 당하는 고난을 하나님께서는 아시고 변호해 주시고 우리의 궁핍한 자의 정의, 즉 주님께서도 이 땅에 오셨을 때 심령이 가난한 자는 복이 있다. 즉 영적으로 육적으로 주린 자들이 어느 시대나 있었죠. 그런데 우리가 마음이 심령이 가난한 자는 주님을 찾게 되어 있습니다. 근데 심령이 교만한 자는 자기 중심으로 살기 때문에 하나님을 의지할 이유가 없는 거예요. 그러다가 어느 날 한순간에 어, 눈앞에서 사라지는 안개처럼 패망하고 마는 것입니다. 여러분, 어느 길에 설 것인가? 우리는 오늘 이 아침에 말씀을 통해 깨닫고 어느 길에 설 것인지를 선택해야 됩니다. 하나님 우리에게 손을 내밀 때 우리는 세상의 영광이 아닌 하나님의 영광을 바라보고 소망하면서 이 땅에서 당하는 의로운 길, 하나님의 길을 가는데 당하는 그 고난을 오히려 기쁨으로 여기며 하늘 소망을 가지고 끝까지 승리하는 모든 의인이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감사드립니다. 이 세상은 악인이 참 능력이 있어 보이고 겉으로 드러나지 않지만 그들의 욕망을 따라 정치와 경제와 사회를 움직이는 것 같지만 하나님, 어느 날 아침 안개처럼 눈앞에서 사라져버리는 존재가 악인들입니다. 하나님, 우리는 인간적인 눈으로는 사람을 판단하기 어렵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저울에 달아보듯이 모든 인생을, 일생을 달아보고 계십니다. 하나님, 우리 성도들에게는 의인의 길, 또 하나님의 자녀의 길, 하나님의 백성의 길, 주님의 제자의 길을 선택하고 걸어가는 참 승리가 있는 길로 우리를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최종적인 승리를 거두신 그리스도 안에 우리도 승리하는 오늘 하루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